아, 갑니다.
어, 이거 파리 쪽에서는 그냥 오리사 자리아로 나왔고 인파이팅.
어허. 그리고 휴스턴은 둠트예요.
야, 둠트.
와! 얼
둠트에 여기도 메이퍼 둘 다 인파이팅인데 한 번에 포커싱으로 들어가는 조합과 아, 이거 자리아까지 들고 나왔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오, 이거 재밌는 걸 들고 왔는데요.
네.
자, 일단 빠른 속도로 들어와서 예, 오자마자 오랜만에 나와서 꿀잠.
자, 자요. 근데 순 잡니다. 순 자, 어!
어어 이거 블라세.
이거예요, 이거. 블라세의 무서운 점은 이거거든요.
아니 이 선, 이 선수 폭주 폭주 기관차라니까요.
와! 네.
달리기 시작을 하면 아무도 제어를 못하고요. 본인.
이거 메이 없기 때문에 문 닫을 수도 없는 상황이라 유지력으로 재미 못 보면 그냥 한 명씩 얻어 터집니다.
와우. 그 살짝 얼굴 보이면 로켓 펀치예요.
아! 아!
와우. 이러면
오리사였기 때문에 맞고 일단은 살아남았고, 아! 아!
아!
터졌어요.
하지만 그 데미지를 무시할 수는 없죠.
네, 아. 그러니까 그냥 두드리면 되거든요, 이게.
아니 이게 예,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열립니다, 둠피스트.
물론 이 안에서 한빈 선수가 고에너지로 엄청나게 때려줬기 때문에 중력자탄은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채워내긴 했거든요.
이러면 한 번 좀 사용해야겠죠? 자, 이제 이 상황 바로 사용했죠. 디바가 오!
리퍼 오는 거 확인됐죠? 힐 밴 잘 들어갔어요.
자, 위에 포커싱을 하는데 오!
어! 저? 불사 때문에 지금은 좀 잘 버틴 것으로 보이고 일단 라펠이 잡히기는 했는데
자, 아, 하죠. 그렇죠. 그런데 어, 일단 무마가 좀 버티면서
상황 길어져요. 근데 집결의 원시의 분노기 때문에 블라세가 앞라인 이렇게 버텨주면 블라세가 다 잡죠.
아, 이거 안 돼요.
다 잡아요.
이거 안 돼요.
오.
어, 변화를 좀 모색을 하고 있긴 한데요.
네. 메인은 궁 때문에 일단 눈보라 한번 던지겠다라는 생각으로 아직까지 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먹히면 노미래 노퓨처.
그렇죠. 그러면 그냥 끝. 예, 미래가 없습니다. 바로 게임 터지는 거예요.
자요! 에프디가 지금 소리방벽 들고 자요 힐 밴 맞았고
오우! 자, 이러면 자, 눈보라 타이밍 잘 잡아야 되는데요. 메코 얼리고 놓고 그냥 메카 깨고 눈보라.
얼려놓고 얼려 메카 터지고 던지겠다. 비트까지 쓰면서 비트 다이브로 일단 들어가서 메카 정리는 됐는데
어, 근데 주변에 적을 좀 어, 글쎄요.
진영이 좀 무너졌던 걸 그래도 잘 파고들어서 벤베스트 한빈 안쪽에 들어가서 뒷라인 잘 솎아냈고요.
음, 그렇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아직까지 방심할 때가 아닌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무마 살아.
어?
어? 머릿속에 같은 생각이었을 텐데 무마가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네.
저 점프 끝에 죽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갔더니 순이 죽었습니다. 하지만 안 보여줌.
그렇죠.
네, 아, 자, 이제 여기서
그리고 구십구 퍼센트 체력 이백짜리 트레이서 집어넣고요.
자, 와, 아, 포커싱 희망편.
포커싱! 아! 이게 포커싱이다! 아, 너무 너무 편안한데요? 와!
이게 바로 희망편이에요.
이게 희망편. 이번 전 경기가 절망편.
<laughs> 이건 희망편.
희망편.
왜냐면 무마랑 트레이서가 같이 놀잖아요.
끝났으면 끝났어요. 네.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자, 너프디스 밀어버리면서 어?
뭐 리필용으로 사... 어?
갑자기?
이런 어?
갑자기?
어? 어?
어? 어?
어? 아니 리필용 자폭에 블라스가 잡히고 펄스에
갑자기? 갑, 갑자기 주말 얘는? 갑자기? 잠시만요.
라펠 잡...
어? 어?
아니 포커싱으로 잡혔죠 이거?
어? 어? 어, 방심 그 자체.
순선수 트레이서도 일품이거든요.
네.
뺏었어.
야, 이거 대놓고 방심하다가 지금 어...
이상한 플레이가 나왔죠 지금은. 이거 이 싸움 때문에 모를 수도 있어요.
당연하죠. 자, 이제 여기서 하지만 포커싱이 오호, 벤베스트.
안쪽에 먼저 들어옵니다. 파리 잡았죠?
아, 포커싱이 좋아요.
벌써 안, 오!
우와.
벌써 안 붙었는데 마무리! 반대로 한빈 선수가 먼저 터뜨렸어요.
어, 힐 밴.
나노강화제 바꿔 들어가서 정리도 지금은 빠르고요.
어? 물론 한 번 더 기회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탱커 궁으로 시간 버티고 말씀하신 이엠피가 예쁘게 펼쳐지면서 게임 역전.
네. 어, 힐 밴.
이 구도가 지금 남아있고요.
어, 나노 힐 밴. 어, 펄스 먹었고!
어, 펄스! 와, 메커!
야, 와, 이거 뒤에 와서!
어, 그러면서 이거 카운터 쳤는데요, 다?
와!
라펠이 또 터트렸고 이거 됐습니다.
네. 나노, 어, 어? 근데 자폭에 또 하나 잡혔고?
잠시만요. 어?
지뢰밭 깔리고?
어? 이러다가 니코 이엠피 오면 <laughs> 잠시만요. 이거 게임이 좀
네, 물론 아직 휴스턴이 유리해요.
네네.
휴스턴이 충분히 유리할 만한 상황이 있는데
아! 일 대 교환!
리필 못하게 일단은 잡아내는 데는 성공. 결국 복귀했습니다만 단테 선수가 난전 속에서 잘 잡아내고 있죠?
야, 단테 다 잡고 있습니다.
니코가 결국 이엠피를 못 채우고 잡혀버렸기 때문에
근데 이건 됐어요. 거의 된 것 같죠?
이거는 휴스턴이 일 라운드는 그냥 잡겠는데요?
와, 휴스턴! 변화된 모습. 자, 다시 한번 반격을 준비하고 있는 휴스턴인데요. 자,
집결로 안쪽 자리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보이는데 순 선수 펄스 봐야 돼요.
이제 갑작스럽게 들어와서 여기 펄스 붙었어요.
펄스! 붙었어요. 아!
부착 성공. 와, 순 역시나 역시나 명불허전입니다.
네. 빼야죠. 이건 힙 선수가 초월까지 키면서 아예 달려들고 있는 초월 다이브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휴스턴 입장에서 맞습니다.
맞아요. 리스폰 망치기 위한 초월 다이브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엠피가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오, 이거 모아쏘기.
야!
어?
이제는 또 야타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아, 이러면 또 야타 모아쏘기 한 방이 게임.
그럼요. 이런 변수들.
그렇죠. 아, 뭐 예.
어, 약간 선물 미스. 이엠피 잘 들어갔어요!
자, 이엠피.
와! 어, 이엠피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오! 아, 이엠피 오늘 다 좋아요.
다섯 명한테 들어가면서 완벽 정리돼버렸고 이거 계산이 안 됐나요?
아니,
라펠은 숨어 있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그렇죠. 카운터 치는 게 보통 이제 어, 제네타나 루시우가 밖에 있다가 궁 써주는 건데 잘 안 됐습니다.
네. 아, 이제 때려놨다. 생치장만 남아있고 역전 따라잡았죠.
자, 네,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이도저도 아닌 조합 그 캐릭 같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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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펄스. 어? 아, 어. 무마 선수가 약간 깊게 들어갔다가 해킹 당하는 포커싱 이런 거 위험합니다.
왜 저기 있지? 어, 욕심냈나요? 네, 해킹되면 점프 못 뛰고 그냥 그대로 그냥 궁게지 되는 거예요.
네, 니코, 니코.
로드호그보다도 안 좋은 캐릭터. 오!
펄스!
아, 데미지만 살짝.
네, 가깝게 됐고요.
오.
자, 한빈의 메카가 노려졌지만 터지진 않았습니다.
네. 전술 조준경을 켜기는 했는데,
두두두두. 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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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변발 살렸고요.
오, 이런 몰라요.
또 안쪽에 포커싱 뛰어들면서 정리! 와!
이러면 굉장히 유리하죠. 이엠피 쓸 수도 없고요. 사실 그 솔저를 잡거나 떨어뜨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어, 무마?
어?
따로 이쪽에 자, 어! 떨궜어요!
낙사!
아, 원시의 분을 어그로 끄고 도망 살아가나요?
체력 일! 체력 일!
으, 이거! 아, 잡혔어요.
살려줘! 예, 그렇죠. 잘 포커싱 했고요.
근데 초월이 있는 십 선수가 잡힌 거기 때문에 집결도 지금 빠졌고요.
자, 그러면서 니코.
이엠피 카운터만 라펠 선수가 자친다고 하면 그냥 백 대 영 나와요.
네, 이엠피 좀 아끼고 싶겠지만 이건 상황 보고 바로 써서 어느 타이밍에 쓸지?
단일해킹 성공. 포커싱 극달같이 달려들고요.
네, 이엠피 안 쓰고 잡는 게 베스트!
아, 이거 초월.
오, 이러면서 순!
네, 이거 이러면 파리는 오우! 쓸 필요 없어요.
오!
아무것도 안 눌러도 돼요.
그렇죠. 최대한 궁 아끼면서 잡는 게 최고죠.
네, 라펠의 판, 어? 근데 잠깐? 힐러 전멸?
네네.
그래도 안 될 것 같네요. 네, 시간만 잠깐 끌어주고 있는 용도고,
네, 요거는 요거는 그렇죠. 한 번은 뺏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의 궁 낭비는
이번 턴에 더 갈 거면 잭세가 그냥 집결 켜놓고, 그렇죠!
미리.
켜놓고 이엠피 마저도 한번 버티겠다라는 생각 해볼 만하거든요?
앞서서 오인궁 나왔었는데요.
이엠피?
사인궁! 삼인궁! 이러면서 포커싱.
네 명 정도 지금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집결 이미 덮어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포커싱 잘 안 되나요?
와! 뒤로 잘 빠져. heal pack 먹고 살고. 와, 이걸 이걸!
초월 다이브까지 연계로 그 자폭 카운터 궁 다 누릅니다.
와, 생체 수류탄 카운터.
파리!
야, 이거 반격이 매서 휴스턴. 어? 어?
어?
어? 이거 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연계가 오히려 안 되고 너무 급하게 안쪽에 들어갔다가 궁 다 쓰고 빨려 들어갔어요.
어, 이거? 와. 아니, 이걸 아군 케어 다 받으면서 버텨낸 휴스턴입니다.
아, 뒤쪽으로 빠지고 메코 선수의 메, 어, 자폭 카운터도 지금은 좋았고요.
야, 휴스턴.
위치 순! 순!
수다!
알았어요. 이미 어디 있을지 위치도 다 알고 있었고 거점 넘어왔고 체력 관리 안 돼. 끝났어요 이거.
이러면 거점을 밟을 수나 있나요?
시간 문제.
자, 여기 솜브라가 오고 있긴 한데 이건 어림도 없습니다.
휴스턴.
휴스턴이
야, 이게 바로 영웅 밴 픽에 따른 팀 분위기 온도 변화.
와, 부착!
부착!
부착 성공!
단테!
단테 잘합니다.
끝!
이러면 마무리죠.
잘 자리 잡아주고 있고요.
그렇죠. 트레이서가 아무래도 시그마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어?
아, 여기 너무 대놓고 올라왔죠.
아, 그렇죠.
이게 솔트의 정석은 힐러 둘과 솔저가 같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측면에서 혼자 돌아다니면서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단테.
견제받을 게 없다 이거죠.
그렇죠.
지금은 트레이서 잡을 게 사실 어, 뭐 브리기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 뛰어다니면서 뭐 슈리팩, 방공팩 하나만 받으면 얼마든지 프리 딜.
그럼요.
이거 다 벌써 조심!
소리 좋아해, 소리 좋아. 아, 뭉쳐있으면 뭐야, 붙었어요!
벌써 조심! 오! 데미지.
이런 막타는 무마가.
아, 이거 앞라인 못 버티고 결국 잡혔고요. 방벽 없습니다.
네, 이러면 우왕좌왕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러면 궁도 와요, 궁도 와요.
여기 지지기 딱 좋죠. 지지기 딱 좋아요. 원시분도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달려드는 거고.
와, 무마.
비트에 나노강을 다 뺐어요. 원시분으로 파고들어 살아만 돌아간다면 나우.
으아, 한 방.
그러면 라펠에 궁도 채워주고.
이러, 이러면 파리는 여기까지 우회전은 틀었지만 문제는 말씀하신 라펠의 초월과 함께 다이브.
네.
이러면 링크가 중요하겠네요.
자, 근데 앞라인의 체력 관리가 지금 안 돼서 그냥 터져버린 턴이라서 네, 그냥 초월의 전술조준경 다이브로 안쪽에 먼저 터트려버렸죠.
아, 포커싱. 네.
앞라인 터지고.
어색한 얘기입니다만 포커싱의 휴스턴입니다.
<laughs>
예, 자 그래서 작년 팔월부터 이어졌었던 연패를 좀 끊고 나서 라오.
야, 너무 잘 들어왔어요. 안쪽에 초월 키면서 이런 식으로 다이브 해주니까 뭐 못 버티고 그냥 터졌죠.
네네. 상대방의 그런 빙벽을 본인들의 것으로 만들었었고.
또 펄스, 또 펄스. 어, 죽음의 꽃?
어어어어어 어, 어?
캔슬?
잠시만요. 어, 잭세 죽을.
중력 붕괴도
어어어어. 자, 하지만 측면의 단테.
네, 지금 잭세 한 명 맞은 것 같거든요. 중력 붕괴?
그렇죠.
궁 다 빠집니다. 이러다가 눈보라 먹히면 미래가 없어질 수 있어요.
다 없어지는, 예, 그런 상황이 되죠.
집결 다이브 또 안쪽에 들어가 포커싱!
와, 포커싱 완전 장난 아닙니다.
아! 눈보라?
눈보라를 왜 썼죠?
눈? 눈보라?
바꾸려고. 아, 잠시만요. 저 왜 이렇게 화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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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 해설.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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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뭉쳐있다가, 뭉쳐있다가.
다시 한번. 여기, 여기.
아, 지금 한빈 쳐다보고 있는 거 알고요!
우와!
오! 네, 대놓고 있었는데 한번 딱 꺼질 것 같아서 네, 끌 것 같아 던진 건데 이건 한빈이 잘 먹었고요.
우와. 그쵸, 매트를 살짝 끌 것 같을 때. 자, 메코의 자폭 더 맞으면 안 됩니다!
와! 메코 위치!
아니! 이러면 또 천천히 한 명씩 리스폰 꼬아주면 이거 어떡하죠?
와! 자폭 위치 진짜 애매모호하게 떨어져가지고 거의 그냥 숨을 곳이 없을 정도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다시 보여주세요.
네, 이따가 이거 보여주겠죠?
예. <laughs> 어, 잡히면 리스폰도 꼬이고.
궁금합니다. 어?
야, 이거 파리 완막?
아니, 이 타, 아니, 이 타이밍 끊기는 거는 좀 아닌데요. 트레에서 빨리 온, 예, 올 수 있습니다만 글쎄요.
네, 비트 다이브로 그냥 버티면서 나노강화제로 그냥 힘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 힘들겠는데 전술을 켜야죠, 들어올 때.
네, 그래도 될만할 것 같은데요. 자, 나노 윈스턴 주면서 뭔가 뭔가 안 합니까?
비벼야죠. 못 비비나요?
아니!
아, 비비다 터졌고.
아니, 그냥 들어가는 길에 죽었어요.
비트를 더 빨리 눌렀어야 돼요.
자, 여기서 계속해서
전술조준경 카운터로 생각한 것 같은데 시간이 뒷라인 포커싱 이미 당해버렸고요.
이런 펄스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단테의 펄스도 있거든요.
오!
오?
오! 오! 자폭으로 치는 붕괴. 그러나 그러나 탱이!
하지만 하지만 아, 메코 막타.
탱이! 방벽에 붙었어요. 펄스도 메코가 다 포커싱해서 정리합니다.
아, 포커싱의 휴스턴입니다.
더 이상 궁도 없고
야, 이거 완막이에요.
완막이에요. 끝났어요. 와!
이럴 수가 있습니까?
휴스턴!
달라져도 이렇게 달라지기 있습니까? 이거 반칙 아닙니까? 자, 그러면 파리 현재 오 위 팀이잖아요. 삼 승 일 패. 아니, 사실 휴스턴 지금 꼴찌 팀이잖아요. 거의 최하위 팀이에요.
회화예요 지금.
경기 수로 따지면은 사실 최하위가 맞습니다.
네. 어. 둠트로 입구 뚫어내겠다는 생각.
인파이팅은 세니까요. 자, 여기서 시간을 좀 오래 벌겠다는 건데 빙벽과 함께 리퍼의 강력한 화력,
문 닫아놓고 포커싱. 근데 들어오다 힐 밴. 오, 일단 그래도 정리. 네.
전략 성공 현재까지는요.
와!
아하!
아! 와, 쓰리디!
이러면 당연히 수비 쪽은 이렇게 잘리면 공격 쪽 리스폰이 너무 가깝죠.
어. 예. 이러면 둠피스 나오죠.
그렇죠. 또 두 명.
그건 아!
아, 블라세!
사연kill, 오연kill, 블라세 오연kill.
아, 야, 진짜 블라세!
아니 괴물이에요.
매드무비 보셨죠, 여러분?
일단 한 경기 더 봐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걸리면 사망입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게 파리가 데려간다고 하더라도 두 명이 없는 상황이라서 와, 체력 관리 안 되니까 그냥 다 정리.
여 여기서 와 이러면 현재 벌써 오연kill 중. 자, 숫자 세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 트레이서를 막을 수 있는 아, 아!
와, 아하, 두 명의 디피에스.
숨도 못 쉬어요. 숨도 못 쉬고 정리당합니다. 그냥 아!
아 이러면 뭐 뭐 있습니까? 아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비트도 따로 빠지고요. 미래가 미래가 없어요.
펄스 붙어서 가.
네.
예, 펄스 붙은 거 아군에게 막 데미지 같이 넣고.
와, 진짜 희망편 절망편 제대로 보여주는 휴스턴.
아, 포커싱의 휴스턴.
끝났어요. 순삭.
휴스턴은 바로 포커싱입니다.
비비긴 해도 이건 역부족이죠.
네, 뒤로 빠지면 끝!
들어갑니다.
이 대 영. 휴스턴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습니까? 오, 살벌한데요? 자, 여기서
뛸 수 있는 자리를 잡아야 되는 쪽이고 휴스턴은 일단 한번 버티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후방 라인을 솔저한테 맡겨놓고
네, 상대방 그쵸. 상대방 밀어냈습니다. 자, 그럼 측면 메코 매트릭스 관리 너무 좋아.
뒤로.
오, heal pack 못 먹을게요.
오! 야, 이거 케어 계속해주다 보니까 역행 빠지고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을 못 잡습니다.
와, 네. 와, 거기서 서로 간의 위치 대결 메코.
네. 시간 많이 끌어주고 있고 따라다니면서 펄스 준비.
오, 굉장히 빨리 찼어요.
계속 앞라인. 아, 블라세. 그러니까 메코가
와, 아니 트레이서 너무 잘 막아요.
붙었어요?
오, 성공.
야! 야, 이거 엑지가 후방 라인 그래도 잘 흔들어서 결국 메코가 뒤만 보다가 오, 그러나 앞에서 들어가서 어우, 엑지 무마가 마무리.
네네. 하지만 이 대 아, 어, 오히려 다른 쪽에서 밀렸어요. 자, 어떤 식으로 좀 뚫어야 할지 좀 고민스러울 텐데요.
네, 나노 윈스턴 그냥 던져 들어가면서 후방 라인 노리고 결국 초월 빼겠다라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는 쪽이 파리고, 휴스턴 입장에서는 그, 그 포커싱만 잘 버텨내고 만약에 초월을 아낀다?
음흠.
그러면 오히려 게임을 뒤집을 수 있어요.
그쵸, 상대방 이제 나노 브레이크 들어옵니다.
자, 초월 빼, 어!
오!
어!
아!
이거 초월 못 빼면, 못 빼면?
어, 이런 역초월 쓰면서 내려올 수도 있고.
네. 아니면 기다렸다가 이엠피 카운터로 써주게 돼도 충분하거든요.
자, 예, 예, 예.
힐 밴 잘 들어갔고, 힐 밴!
어, 그러면서 일 대일 교환!
힐 밴이 잘 들어가서 무마가 원시의 분노를 켜지 못하고 잡혔는데, 와우!
네네네.
블라세!
어, 잘해요.
아, 도착갔어!
오! 오, 어, 아군에게 가다가.
한번 더면 초월이 근데 빠졌어요! 아, 라펠이 붙을까봐, 같이 죽을까봐 지금 초월 누른 것 같은데, 이러면 니코 선수가 이엠피가 볼 수 있죠.
자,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엠피 캐리가 좀 나와야 될 텐데요.
비트 다이브 깔끔하게 들어가겠다. 해킹 잘 들어갔고요.
네. 자, 집게까지 캐면서 어떻게든 막겠다는 휴스턴.
자, 니코.
자, 집결까지 빠지는 거 봤으니까 이엠피만 잘 들어가면 그냥 끝낼 수 있어요.
네, 몇 명에게 들어가느냐? 여기 대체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상황 보면서 난전을 일으키면서 어.
앞쪽에. 하지만 이게 다 따로따로 위치가 있기 때문에 좀 쓰기 애매하다는.
근데 되게 애매해요.
자, 셋.
셋? 셋이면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포커싱이 오히려 파리 체력이 요동칩니다.
안 돼요. 아, 이거.
아, 이게 너무 급했어요. 이엠피 쓰게 하려고 너무 주변 각만 보다가 휴스턴 이미 포커싱을 다 들어간 상황이었거든요.
네네네. 이전까지는 아주 난전을 정신없게 했다면 오늘 좋아요.
네. 자, 서로 펄스 한번 봐야 돼요. 서로 펄스 타이밍.
네네. 이러면 엑지 팀의 희망입니다.
나노 강화제 주고 한 번 더 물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번 나노 강화제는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는데 메코가 따라오니까 또 도망가고.
이 층. 아, 저 이 층에 솔저 만나고 싶은데 죽어도 못 가요.
아, 절대 못 간다. 우리 뒷라인으로 너는 못 가. 단테?
이래서 옵저버가 중요한 거예요.
네.
예, 이렇게 블라세 여기서 떨구면 떨군 다음에 펄스가 들어가야 될 텐데요.
단테 펄스 실패. 자, 안에 그러나 우리 벤베스트가 와!
우와, 일 대일 교환. 자, 엑지 역행 빠졌고.
단테도 포커싱 들어가서 잡힌 것으로 보이는데 한빈 메카 터져서 리필.
네, 그래서 딱 성공.
와!
와, 진짜.
등에다 등에다가 붙이고 들어왔고 이런 이러면 좀 더 갈 수 있겠는데요?
와, 등에 이러면 그렇죠?
그냥 초월 쓰고 비벼보자.
이거 네, 모든 거 다 씁니다.
버텨보자라는 생각. 근데 블라세가 전술조정 치고 자버리는 바람에 초월 타이밍에 이득을 못 봤어요.
아, 게다가 이 무마 선수가 궁을 못 켰어요.
에힙. 네. 비트 쓴다라고 했으면 그냥 자폭까지 던지면서 한번 멈춰놔야 됩니다.
자, 단테 선수 오늘 물 올랐거든요.
어?
그래서
나노 강화제 그냥 주고 들어가는 건데 비트도 네 빠졌고요.
예, 힐러 두 개 다 썼습니다. 지금 파리.
무마 선수 원시분노 쓰면서 비비죠.
네, 솔저 이격 시켜주고. 오, 오히려 와!
아, 오히려 내려가서 잡았어요. 블라세.
야, 킬각을 만들어줬어요.
도망가면서 슈퍼솔저란 이런 것이다.
<laughs>
어? 어?
으아, 벤베스트! 살았고요. 자,
지금 완전 난전이에요. 한빈 선수 자폭 지금 따로 던 벌써! 어. 제대로 안 들어갔고 블라세가 야, 이거 안 죽어요!
잘 쫓아가죠. 오, 블라세! 아, 멜콩! 우와! 어딜 와?
순간적인 케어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콜링이 엄청 좋아서 이 이엠피 중요한.
예예.
아, 블라세
블라세! 와, 이거 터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또 버텼어요. 오히려 오히려 물려 들어가죠. 전술조 죽격!
오, 하나씩 끊습니다. 십사 초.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이거 메카 터지면 이거 거의 뭐 끝나는 거거든요.
와, 메코 단테 뭐 옆에 서가지고 같이 포커싱하는 거 진짜 예술인데요.
아, 아니 아군 케어가 휴스턴이 킬을 해야 될 때 킬하고 이거 어림도 없어요.
또 끝났어요. 네, 이 점 못 가요. 펄스!
펄스? 오지마 펄스?
네.
자, 이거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자, 비빕니까?
뭐 이엠피로 지금은 재미를 본 것도 아니었었고 오지마 체력관리 벤베스트 자연 일 배!
오지마 자폭! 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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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노가 쓰면서 버티기!
네.
그런데
나노 강화제를 받은 상황이었습니다만 더 이상 버티기도 어려웠죠.
어림도 없을 것 같습니다.
휴스턴, 휴스턴 세네요.
휴스턴은 어떻게 이렇게 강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냥 맞솜. 둔피가 들어갈 수 있는 각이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맞솜 가자.
네.
해킹 시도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뛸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트레이서 펄스 터졌고,
펄스? 벤베스트한테 맞은 것 같은데요?
네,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막타리 치러 들어왔는데 초월 잘 빠졌고요.
나노다이브. 자, 초월 뺐어요. 자, 초월 빼고 여기서 원시의 분노까지. 회복이, 회복이! 어우!
아하!
바로 잘렸고.
이게 어 사실 아군의 제나타까지 있으니까 그러니까 위에 조화의 구슬 단 다음에 엑지가 계속 쫓아가더라고요.
네.
깨달음을 얻고 나서부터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네, 맞불이가 나오니까 확실히 무마 선수도 지금 힘 잘 못 쓰고 있고 단테도 잘 도망다니고요.
이엠피 힐러 두 명.
뒷라인 이엠피, 어, 자요?
하지만 오, 좋아요.
네, 힐러 두 명한테 깔끔하게 넣어놓고 나니까 케어할 수 있는 기술이 지금은 좀 없어서 확실하게 나머지 정리할 수 있는데 도움을 받았고요.
와, 소리 좋습니다. 띠디디.
해킹 터지고요.
이러면 시간 또 끌 수 있고.
꽤 시간 많이 끌리는데요?
네,
근데 물론 파리가 약간의 궁을 좀 많이 투자하긴 했어요. 원시의 분노의 집결까지 다 썼거든요.
맞아요. 하나만 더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어? 무, 무마?
어, 어디까지?
아무래도 잘랐던 후방 라인을 같이 좀 잘라주려고 온 것 같은데,
어? 어? 어제 갇혔어요. 지금 여러분들 일 거점 아직 못 들었습니다.
아, 이거 원시의 분노!
와, 살아가겠다!
거점으로 얘들아!
으아!
얘들아 들어와!
어그로, 이게 어그로 장인!
와!
어그로 핑퐁!
세 명 어그로 끌고 원시의 분노로 살아 돌아오고 근데 먹었어요.
와, 진영 바꾸기!
한빈
얘 가다 놓고 예, 빠지고.
집결 키고 아까 전에 궁 많이 썼던 파리가 이번에 약간 손해를 볼 수 있는 장면.
야, 이걸 무마가!
한빈이 자폭으로 진영 붕괴 한번 시도 실패.
와, 이게 캐리가 되나요?
초월 빠졌어요. 근데 초월 빠지면 이엠피 오고요.
자, 그러면서 F
이엠피의 니코 힐 밴. 와, 이걸 무마가.
무마 이제 캐리 가나요? 이걸 무마가 다 했어요. 어그로 한 세 명 끌고 왔죠? 어, 혼자 다 했어요.
그러니까 후방에 오던 그 나노 강화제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격적인 플레이가 됩니다.
네네. 자, 이거 어?
아, focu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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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흐름 넘어갑니다.
무마 원시분노 또 와요.
그렇죠. 자, 무마 선수가 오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무마 무마 이러면 또 정신 못 차리고 얻어맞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면 블라세 프리 딜이고요.
이야, 이거 막 그냥 내가 바로 윈스턴 그 자체.
와, 아니 무마가 뛰면 거기에 단테가 있거나 블라세가 있어요. 무조건.
맞아요. 그러면서 같이 킬각을 만들고 그 진영을 아예 붕괴시키는 이러한 모습에 파리 이터널이 급격하게 어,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벤베스 자요. 시간 많이 끌리고 이미 단테 무마는 또 포커싱 준비 완료.
아니, 어떻게 이... 어그로 끝판왕 이러면서 다시 한번 궁키고 이겨.
원시분도 있어요.
이걸 다시 한번 진영 붕괴!
오, 여기서 누구 하나 떨어지면 난리 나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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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펄스! 그 와중에 단테 펄스.
왜냐면 집중이 무마에게 되니까요.
네, 벤베스도 원시분노 쓰고 들어가긴 하면 이거 떨어지고 이엠피가 들어가도 포커싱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 보이는데요.
어? 딜 부족! 이거 딜 부족이에요. 이거 딜 부족입니다.
끝나겠는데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니, 휴스턴!
휴스턴 압도적인 승리.
이럴 수가 있습니까? 십 연패를 했었던 휴스턴이 이 연승을 하면서 연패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연패만 끝낸 것이 아니라 이제는
If you don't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